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두려움을 버려.
캐틀 봤는데 AD로 맞아. 뭔 소리야. 씨발, 존나.
뒤돌아보지 마.
룬 존나 제대로 들었네.
생성되었습니다.
내가
방어도 존나 높고. 와, 씨발.
모두 전진. 언제든 준비돼 있어. 모두 전진. 태양을 향해 맞서 싸울 때다. 두려움을 버려. 실패란 없다.
아, 3렙 언제 돼, 씨발. 존나 빨리 와. 빨리 빨리 poking, 씨발. 그냥 가까웠는데.
우리의 미래는 빛나.
좀 더 망치를 먹어요, 망치로. 그래, mana 차거든요. 망치로 파밍하다가.
개조 완료. 지인보다 나의 힘.
미래를 마주하라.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개조 완료. 뒤돌아보지 마.
덧보소.
힘이 솟구치는 것. 언제든 준비돼 있어. 태양을 향하지. 하늘을 향해 두려움을 벗어.
집 갔나?
또 보자고.
금나대 만화에다가 존나 사왔네.
언제든 준비돼 있어.
야, 연운이냐 이거? 연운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연운 가긴 가야 돼 이거. 그지? 연운의 꽃갱이. 아, 연운 가야 돼, 연운. 아, 가긴 가야 돼. 아니, 안 가면은 좆대. 이게 만화가 존나 부족해가지고.
뒤돌아보지 마. 모두 전쟁. 아이, 끝났다.
요새 잘해, 씨발, 지코형. 자, 만화 없어. 벌써 만화 없어, 지금 지코. 지코 형 만화 벌써 없어요, 지금. 지코 형 지금 만화 벌써 없어요, 지금. 이거 노려야 됩니다.
실패란 없다.
병신 poking, 씨발. 극혐 poking.
힘이 솟구치는 것. 짜릿할까? 맞서 싸우자.
놀라지 마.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모두 전진. 태양을 향해.
아, 씨발, poking 존나 안 맞아.
두려움을 버려.
아, 씨발, 존나 빡세네.
뒤돌아보지 마. 천둥의 힘을 느껴봐라.
저마 게이드, 저마 베스트 게이드. 캐트 분각이긴 한데 기억 좀 하자. 한 번에 맞고 죽지 않을 거야, 이거.
힘이 솟구치는
아, 한 대 맞고 안 죽어, 이거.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파워 슬램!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아, 물약 아직도 있어, 저요? 아, 씨파. 아, 물약이 아직도 있어, 무슨. 저 형 물약이 아직도 있어.
실패란 없다.
하지만 나에게 poking이 있다. 맞았으면 조띠나이였다, 진짜로.
언제든 준비돼 있어. 공격, 공격! 실패란 없다.
잘하면 킬 나오거든요, 진짜로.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지금 집 가서 텔 16초 이거 밀고 아마 저거 텔로 올 거란 말이지.
또 보자고!
이제부터 내가 절대적이야. 내가 훨씬 더 유리해. 이번부터 내가 훨씬 더 유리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어디 포탑 파괴됐어? 우리 거? 씨발 지금.
두려움을 버려.
오케이.
언제든 준비돼 있어.
아, 15지네, 투망.
맞서 싸울 때다. 힘이 솟구치는
아, 다 밀리겠어, 씨발.
전쟁.
아, 존나 빨리 킬가 빨리 봐야 되는데, 이거? 아, 좆됐어, 이거. 씨발. 아, 무슨 이런 전략에 밀려, 씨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태양을 향해
자, 마나 없을 때, 지금 마나 없거든요? 지금 투망 한 번만 빠지면은, Q 한 번만 빠지면 내가 잡을 수 있거든, 무조건.
두려움을 버려.
봐봐. 투망 한 번 빠지면 돼. Q 한 번 쏘는 순간 나한테 죽는 거야.
우리의 미래는 빛나.
자, 아직 투망 마나 있어, 예? 그걸 노려야 된다, 지금.
태양을 향해
아, 물량 어디서 나왔어? 계속 먹어, 저 형.
힘이 넘치는군.
좋았어, 게이드. 좋았어. 좋았어. 지금 텔레포트도 없고, 집에 먼저 가면 게이드. 포탑 철거 대장 제이스 끄덕? 지금 먼저 지혜 보내면 텔레포트 없기 때문에, 지금
창조의
진짜 먼저 보내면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그러면 알겠지만은, 포탑 철거 존나 빠릅니다, 진짜로. 제이스가. 거의 대장이, 거의 잭스급이기 때문에, 킬 나와요, 이거. 킬 나오던지.
뒤돌아보지 마.
좋았어. 분위기 넘어왔어. 지금 텔레포트 없어가지고 지금 시간 끄는 거란 말이에요. 텔레포트 때문에 지금. 지금 텔레포트 시간 끄는 건데, 그지까지 나 시간 안 준다. 슈바, 지코 형. 이번에 나 질 수 없어. 항상 좋았는데.
내가 길을 열어주겠다.
망치 파밍 많이 채워주면서.
공격, 공격.
이것도 풀발기하면 게임 터질 수 있다. 투망이 있어, 아직. 들어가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거 아시죠? 뭐 플래시 써서 들어가라 이런 분들 있는데, 이거 좆됩니다, 여러분들. 투망 맞으면 내가 역관광 당해. 예, 들어갔으면은 투망 맞고 내가 역관광했어, 이거. 예.
필토버를 위해 솟구치는 것.
시간 끌면 끌수록 이득이야. 지금 저 형도 지금 돌아왔어, 지금. 지금 집 가는 거거든? 지금 갈까 말까 좀 고민하죠, 지금. 지코 형도. 지금 눈치 싸움 좆되는 거야. 여기서 잘못 집 가면 포타업이 다 나가, 이거. 진짜로. 게이드, 게이드.
어야,
오케이, 좋았어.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지코 형도 때리고 나도 때리. 아, 무슨 CS 먹기 대전도 아니고, 씨발, 이거.
실패란 없다.
와, 지코 형도 라인 안 밀리려고, 진짜로. 와, 라인 존나 안 밀리려고. 아, 지금 둘 다 피가 존나 조금밖에 없어서 집에 못 가. 집에 가면 지는 거예요, 이거. 아니, 이게 형도 아시겠지만, 이게 집에 가면 지는 거예요, 이게. 아니, 이거 집 가면 지는 거예요, 진짜로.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아, 테리스 그 전에 깨진다니까. 딸피라니까, 여러분 죽으면서 깬다니까. 아니, 깨진다니까. 아니, 여러분 생각해보라니까, 무슨. 아, 존나 안 맞아, 씨발. 아, 씨발, 진짜 존나 해봤네.
후끈 달아오르는다.
지금 집에 못 가게 해야 돼, 지금 집에. 아, 씨발, 서로 집에 못 가잖아. 이번에 빨리, 빨리, 빨리. 지금 빨리 비게이브! 지금 대포 미니언인데 빨리! 보기야, 빨리, 씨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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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힘이 솟구치는 것.
씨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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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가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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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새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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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poking은 선물입니다! 안 맞았네.
뒤돌아보지 마.
씨발. 존나 힘들어. 지금도 poking으로 미니언 민다.
실패란 없다. 또 보자고. 힘이 솟구치는
이겼다! 씨발! 오케이! 오케이! 씨발, 존나 힘드네. 오케이! 좋았어요. 아, 씨발. 아, 존나 힘드네. 아, 씨발. 아. 자, 여러분 화면 터치하시고 상단에 따봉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 PC분들 오른쪽 하단에 엄지손가락 별별 찾으십니다. 와. 아. 아. 형님.
어, 그래, 보겸아.
아, 겨우 이겼네요. 아, 잘해요. 전략이 좋네. 더빌기.
아, 아니야. 근데 케이틀린이 이게 너무 이게, 씨. 아, 한번 타워 한번 빨리 부셔볼까 해서 했는데.
아유, 잘해요, 형님, 이거.
아, 그 일을 괜히 쓰고 들어가갖고, 씨발, 마지막에 딱 궁이 mana를 없어서 못 썼네. 응?
겨우 이겼어요, 진짜로. 한 번의 차이로, 진짜로. 아. 아이고.
그러게, 아까 그것도 럭스랑 아까 오리아나도 명승부였지.
예. 아, 네, 아, 대박이었죠, 진짜로. 그거를 진짜 한타, 진짜 한 끗발이고 유튜브 각이었어요, 진짜로. 한 끗발 차이로, 진짜로.
와.
너무 이게 좀 아까 막판에 이게 좀 약간 사거리가 다 길다 보니까, 아, 너무 이게 좀 장기간 가다 보니까 좀 집중력이 조금 흐트러졌어. 응?
그걸 킬각 보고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 제가 전멸이 있어가지고 운 좋게 이긴 것 같아요, 형님, 진짜로. 아.
와, 그걸 또 같이 또, 와, 그걸 또 역타로 들어오네.
예, 아, 이게 망치 있어가지고, 예.
안 들어오고 난 그냥 빠질 줄 알았는데.
형님, 저 실버지 않습니까, 형님?
아, 그래, 알았어. 아무튼 오늘 보면 좋은 승부였다. 응?
네, 형님, 네, 네. 네.
확실히 조금 1대1 피지컬은 확실히 보겸이 네가 이제 나보다 훨씬 낫구만.
네.
응?
<laughs> 형님, 네, 알겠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 예. 예.
그래, 알았어, 보겸아. 어?
형님, 알았어가 아니라 3,000개를 언제.
어, 뭐라고?
<laughs>
그거는 알았어, 바로. 바로 하고, 뭐, 아무튼 내가 그 운영자한테도 얘기해놔서 그 퀵뷰 200개도 이제 아마 바로 들어갈 거야. 어?
네, 알겠어요, 형님. 네, 네.
그래, 보겸 아무튼 고생했고, 다음 주 보자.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예, 고생하셨어요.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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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아, 존나 명승부였네. 진짜 꾸루잼이었네, 진짜로. 아, 저 토로터, 아니, 지코 형 전략이 좋았어. 내가 보기엔 1대1로 갔고, 킬각, 그, 약간 평소대로 약간 스펠 들었으면 이거 내가 그냥 무난하게 이겼을 텐데.
보지 마.
아니, 지코 형이 존나 타워 밀기 전략을 해가지고. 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형 나가셨냐?
힘이 솟구치는 게.
안 나가. 형님 나가셔야 이게. 나가셨어? 아, 기력 빠진다. 아, 겨우 이겼다, 진짜로. 아, 진짜 힘들게 이겼다. 아, 진짜, 아니, 전략을. 아, 이거 지갈량이네, 진짜로. 아니, 누가 추천해줬나 봐, 저 전략을. 아니, 저 전략을 누가 내가 보기엔 누가 저 전략을 추천해줬어. 저렇게 하면 이긴다고. 와.